갱년기? 이 기름 한 스푼이면 다릅니다. 안면홍조, 이유 없는 짜증, 그리고 밤마다 쏟아지는 땀. 갱년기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대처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릅니다. 그런데 요즘 한 스푼으로 몸이 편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바로 대마종자유 덕분이죠. 대마종자유에는 오메가삼와 오메가육가 황금 비율로 들어있어 호르몬 균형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갱년기로 인한 관절 통증, 피부 건조, 감정 기복을 자연스럽게 완화해주는 데 탁월하죠. 함께 드시면 좋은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. 항산화 작용으로 심혈관 건강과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또 하나, 달맞이꽃 종자유도 함께 챙기세요. 갱년기 초기의 열감과 유방 통증 완화에 좋습니다. 중년 여성의 몸은 달라집니다. 기름 하나 바꾸는 것, 그 시작이 건강의 방향을 바꿉니다. 하루 한 스푼 대마종자유로 갱년기를 더 부드럽게 지나가세요.